안녕. 자, 오늘 해볼 것은, 아니, 만들 것은 레고로 뽑기기계 만들기. 자, 준비물은 일단 카드, 포켓몬 카드, 그리고 똑같이 동전, 그리고 그리고 나의 엄청난 레고들. 자, 보이시나? 내 레고들. 쩔죠? 자, 이제 제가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. 자, 일단 탑 높이를 크게 쌓을 겁니다. 좀 낮게 쌓을게요. 자, 일단 이렇게 생긴 것, 저는 네모난 게 없어서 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쌓아줘요. 이렇게. 그 다음에는 사방으로 다 쌓아야 하니 이거를 위에 붙입니다. 그리고는 밑에를 다 채워줍니다. 요렇게. 저 대충 만들 거예요. 네. 예, 예. 자, 재료들을 찾겠습니다. 일단 요렇게 붙여줍니다. 안 돼. 이거를 이렇게 네모난 것들을 계속 붙여주면서, 아, 진짜 레고 많아. 이제부터는 좀 책상에서 주로 찍겠습니다. <coughs> 아직 너무 팔하고 배가 아파요. 계속 만들겠습니다. 아, 진짜 레고 찾기 정말 힘드네요. 즉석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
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일단 테두리로 이렇게 다 만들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 침대에서 만들기가 좀 그래서 다리를 이 땅 바닥으로 바꾸겠습니다. 아직 저희 레고는 안 끝났습니다. 뜬뜬 뜨르든 뜬뜬 뜨르든. 자, 그러면 이때까지 현재 만들어낸 것입니다. 아직까지 완성은 안 했고요. 요렇게만 만들어 주시고, 이렇게 해놓고, 이렇게 이거를 테두리 요렇게 다 해야 돼요. 여기 일단 만들고 하는 법을 다, 일단 다 만들어 보겠습니다. 지금 배가 아파서 이 편에 계속.